와줘서 고맙고.
너무너무 재밌었고.
재밌었고.
유니 선배 다음에는 임시 여권 말고 제대로 된 여권.
아니 유니 선배, 유니 선배가 임시 여권 가지고 오니까 비행기가 결항돼가지고 저렇게
그러니까. 아이 계속 떨어지잖아.
그래, 자꾸 애가 떨어지잖아.
그래서 어제 귀화하려고 열심히 공부했어. 야, 만, 만 원에 있는 사람 누구게? 세종님이야. 세종님.
세종님이래.
세종님이야.
그치, 그치.
배웠단 말이야.
세종님.
잘
어, 뭐 좀 많이 안 해. 잘 배웠다. 잘 배웠다.
그러면 전원에는 이화님이야. 이화님. <laughs> 잘 배웠지, 잘 배웠지.
와, 유니 선배 진짜 이황님도 알아? 난 전혀 몰랐지 뭐야.
그러니까 와, 더 잘한다. 이 정도면 귀화 시켜줘야 돼.
그치? 열심히 하고 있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마, 뭐라 하지 마.
어, 뭐라 하지 마,
뭐라 하지 마, 뭐라 하지 마.
뭐라 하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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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하지 마.
뭐라 하지 마, 어지러워.
재밌었습니다.
코리아 한 스테이지 일.
일. 아니 그래 일이라도 깬 게 어디야. 그래.
평균.
<laughs>